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유안님이 추가로 구매해주신 5만박 소개 영상 찍어보도록 할 거예요. 5만박 다시 또 구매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덤이랑 쿠폰은 또 따로 챙겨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급하게 영상 찍는 거라 이렇게 준비된 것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5만박 구매해주셔서 디자인 테이프 이렇게 두 통 들어가고 사용감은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아서 많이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 원래 배송 받을 때부터 뽁뽁이가 약간 묻었는데 사용할 때 진짜 지장이 없고요. 이런 식으로 디테통 두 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제 발주인스들 또 추가로 구매해주셨어요. 두 세트씩 이렇게 한 세트, 두 세트, 그리고 한 세트, 두 세트 이렇게 구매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인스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진아님 인스 믹스고 도안 공개 빠르게 하고 오도록 할게요. 이것도 있고 보시면 이거는 진짜 구하기 힘든 아이들로 다 넣어드렸고 만약에 판매하실 때도 되게 이득이실 거예요. 이렇게 진아님 믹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넣어주고 왔고 이거는 따로 임시마감 떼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한님 믹을 많이 원하신다고 하셔서 이 27장 정도 넣어드렸어요. 한번 도안 공개 빠르게 하고 오도록 할게요. 제가 아끼는 동서양 도무송이랑 이런 식으로 동서양 인스도 토너 모조지 소매 모조지 해서 넣어드렸고 이렇게 제가 아끼는 도안들 많이 넣어드렸고 그리고 이렇게 영상 끊겨지면 죄송하고 빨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러블리플도 인스 이렇게 두 장 넣어드렸고 도무송까지 넣어드렸어요. 네, 이렇게 해서 도안 공개까지 하고 왔고요. 자꾸 주의보가 떠가지고 끊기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크림피치님 인스 믹스 도안 공개 빠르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구의 아이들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도무송도 넣어드렸고 옛날 도안 이런 아가방 그리고 이런 거 블러쉬 로즈 시리즈 중에 좋아하신다고 해서 리스 인스만 가지고 있어가지고 리스 인스도 많이 넣어드렸어요. 이런 식으로 저도 블러쉬 로즈 좋아해가지고 어렵게 구한 거라서 많이는 못 넣어드렸고 최대한 많이 넣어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랜드도 비싼 거 아시죠? 이렇게 리본 도무송도 2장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넣어주고 왔고 여기 뒤에 틴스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체샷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택배비 포함해서 5만원어치 구매해주신 거 소개 영상이었고 원래는 택배비 포함이라 3만박에 디테통 한 개 들어가는데 이렇게 두 통 넣어드렸어요. 자주 구매해주시는 분이라서 이렇게 넣어드렸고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구매하실 분들은 맨날 말씀드렸다시피 토끼랑 몇만박 구매 원하는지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